안녕하십니까. 김해외고 방송부 보글의 3, 4월 김플뉴스 진행을 맡은 2학년 허인영,
2학년 김정욱입니다. 김플에서의 3, 4월은 각 학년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미 있는 두 달이었습니다. 12기 1학년들의 입학식에서부터 외국어 글쓰기 대회까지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3, 4월은 본교에서 외국어 글쓰기 대회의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월 29일 수요일과 4월 13일 목요일에는 각각 교내 영어 글쓰기 대회와 제2외국어 글쓰기 대회가 개최된 바 있습니다. 영어는 18세 선거권 도입 여부, 중국어는 시간, 그리고 일본어는 친구들과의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과 고교 생활에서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이 될 수 있는 것 등 총 두 가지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하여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외국어로 본인의 생각과 주장을 논리정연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GDC는 This house believes that friends between different gender is possible로, GMT는 김신 from 도깨비 sued Park Jung-hun for his bodily injury resulting in his death and the attempted murder로, GMUN은 Deciding the nation to hold the next Summer Olympics를 주제로 2학년 앞에서 완벽한 시연을 선보였습니다.
4월 5일 수요일에는 시청각실에서 본교 학생들이 교내 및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며 고안한 정책을 발표하는 정책 제안대회가 열렸습니다. 총 55개의 팀이 출전하여 접전을 벌였습니다. 5, 6월 김플뉴스는 체육대회, 외국어 말하기 대회 등 알차고 색다른 행사로 채워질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